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어제 총선이 있었는데요. 다들 투표 잘 하셨나요? 어제 총선 결과가 집계가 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에서 CPI, 즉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런데 씨피아이가 모두 다 예측치를 상회하면서 자산시장에 전반적으로 타격을 줬는데요. 그럼에도 비트코인은 미국 주식과는 다르게 가격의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상황이 흘러가게 되는 이유들과 방향성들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미국 삼 대 지수 보겠습니다. 미국 삼 대 지수는 모두 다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즉 CPI 결과가 굉장히 큰 타격을 줬다라는 건데요. 그러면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근원과 헤드라인 모두 다 전년 동월 대비로 봤을 때 예측치를 영 점 일 퍼센트 상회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전체적으로 어떤 흐름상에서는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는 이전 달과 동일하게 집계가 됐는데 헤드라인 같은 경우는 예측치를 상회한 것은 물론이고 이전치보다 영 점 삼 퍼센트 상회를 한 것입니다. 네, 이 수치는요, 지난해 구월에 삼 점 칠 퍼센트를 찍고 나서 지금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플레이션이 우리의 기대만큼 잘 잡혀가고 있지 않다라는 거를 보여준 것이죠. 그만큼 금리 인하 시기가 우리 생각보다 더 많이 늦춰질 수 있을 거다라는 시장의 불안감들을 조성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어제 CPI 발표 이후에 미 채권금리, 이거는 십 년물인데요. 단기적으로 크게 급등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리고 페드와치에서 금리에 대한 예측치를 살펴봤을 때도 유월 달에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는 의견이 크게 상승한 움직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의 팔십 퍼센트를 넘겨버렸죠. 그리고 칠월 달에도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의견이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상반기는 물론이고 칠월까지도 금리 인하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시장의 어떤 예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칠월 이후에는 에프오엠씨 미팅이 구월 달과 십일월 달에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이 시기까지도 늦춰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시장에서 좀 무게감을 두는 모습들이죠. 네, 그래서 상반기에 한 번 정도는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과는 사뭇 다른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도 나와서 CPI 상승폭을 고려했을 경우 금리 인하 지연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직접 발언을 했습니다. 네, 그럼에도 올해 중에는 금리 인하가 있을 것으로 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그리고 지금 에프오엠씨 삼월 회의록도 공개가 됐는데요. 역시나 연준에서도 인플레이션 완화가 충분하지 않다, 기준금리 조정에 신중을 가할 것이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 그럼에도 위원 대부분은 경제가 예상대로 발전한다면 올해 어느 시점에서 금리 인하를 단행하는 게 적절할 것이다 라고 판단했습니다. 즉 바이든 대통령도 연준도 올해 금리 인하는 이루어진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모두가 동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전체적으로 지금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상회하는 가운데 비트와이즈의 씨아이오가 씨피아이 예측치 상회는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꺾지 못한다, 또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유월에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하할 것이냐 아니냐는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상승 동인과는 상관이 없다. 결국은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을 견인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이티에프 자금 흐름과 적자의 증가가 더 중요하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비트코인의 이 시장의 상황들이 매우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어제 비트코인이 반등에 성공한 이유는 이티에프발 움직임들이 또 작용을 했습니다. 자, 그저께 집계들을 살펴보면은 자, 이틀 연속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유출세가 일어났습니다. 이게 미국 현지 시간으로 사월 구일까지 어떤 움직임들인데요. 어제 움직임들을 살펴보면은 지비티씨가 굉장히 유출이 급격하게 줄어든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티에프발 수요에 의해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어, 다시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블랙락의 보유량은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GBTC 보유량은 크게 줄어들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었을 때 첫 주 기록으로 봤을 때는 지비티씨가 육십일만 개 이상이었고 블랙락은 이천육백 개 정도에 불과했는데 십사 주차에 들어선 지금은 이렇게 추월이 거의 임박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로 봤을 때 계속해서 블랙락과 피델리티, 아크, 비트와이즈 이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중심으로 한 유입세들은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의한 어떤 흐름들이 지금 계속해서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어떤 가격의 등락들과 그리고 현물 거래의 어떤 비중들을 살펴보면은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현물 거래량 자체가 이티에프 거래량과 아주 밀접하게 관계가 되고 있고, 이티에프가 글로벌 현물 시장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지금 차지하는 움직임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삼월 중순에 정점을 찍었던 그 당시를 살펴보면은 이티에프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글래스노드 주간 보고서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시장이 지금 사이클에서 어느 정도에 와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걱정할 이유가 없는 이유는 무엇인지 전체적으로 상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난 한 주 동안에 육십사 케이에서 칠십삼 케이 사이에서 계속 가격이 좀 일시적으로 보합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서 삼월 중순까지 뭐 굉장히 많은 거래량을 찍어서 일일 최대 거래량이 백사십일억 달러 수준까지 지금 증가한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좀 많은 거래량들, 즉 현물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수치가 지금 현 시점에서는 약간 줄어서 일 일 칠십억 달러 수준으로 지금 약간 하향 조정이 된 상황입니다. 네, 그럼에도 계속 유의미한 어떤 거래량들이 나오고 있고, 지금 가격의 반등을 이끈 가장 중요한 요인이 이티에프발 현물 거래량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즉 건전한 방향으로 시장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색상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어떤 거래소에서 거래가 많이 일어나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이 지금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의 움직임들을 봐야 됩니다. 지금 과거의 움직임들을 봤을 때 가격 상승의 대부분을 이끌었던 거는 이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바이낸스 거래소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만 해도 바이낸스 거래량이 뭐 거의 절대적이었고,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에서도 무려 팔십오 퍼센트 수준을 지금 바이낸스에서 가지고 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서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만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만큼 코인베이스의 점유율들도 꾸준히 늘어나면서 지금 기관들이 시장의 어떤 움직임을 많이 주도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현물시장 거래량의 모멘텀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거는 지금 이동평균선의 어떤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짧은 기간 동안의 이동평균선이 긴 기간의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했을 때 우리가 모멘텀이 좀 강해지고 있는 지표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보시면은 삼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팔십 일 이동평균선을 지금 상향 돌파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전체적으로 현물 거래량의 추세가 지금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움직임이 언제와 비슷하냐? 이천이십일 년에 대세 상승장이 오는 그 순간과 상당히 닮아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적으로 굉장히 현물 거래량이 상승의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씨브이디라고 하는 누적 거래량 델타 지표를 살펴봤을 때도 전체적으로 지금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역시도 이천이십일 년 그 당시와 상당히 좀 유사한 그림들을 그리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런데 이거는 좀 흥미로운 움직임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계속해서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을 했을 때 그때는 오히려 매도세가 더 우위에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누적 거래량 델타라고 하는 지표들, 즉 매입과 매도세 움직임들을 살펴봤을 때 오히려 매도세가 더 큰 힘을 가지고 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매도세가 전체적으로 더 큰 상황에서도 가격이 상승할 수 있었던 요인은 무엇일까요? 이것도 우리가 상세하게 좀 살펴보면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의 움직임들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코인베이스에서는 오히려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우세했지만 바이낸스에서 매도세가 우세했던 겁니다. 그만큼 마켓 메이커들, 즉 기관들이 계속해서 현 시점까지 가격을 이끌고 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 사이클상으로 이 시장이 어디에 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이클에서 신규 투자자들이 유입되고 있고 장기 보유자들이 물량을 매도하고 있는 움직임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장기 보유자에서 단기 보유자로 물량들이 이동한다라고 하는 것은 완연하게 대세 상승장의 어떤 중심으로 이제 다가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난 과거 어떤 대세 상승장에서 이 흐름에서 R HODL ratio를 통해서 육 개월 미만의 비트코인 투자자들의 비율, 즉 단기 보유자의 비율들을 살펴보면은 지금 사십칠 퍼센트까지 지금 상승을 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과거 두 차례의 어떤 기준으로 봤을 때는 팔십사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도달했을 때 가격이 정점을 찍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구간들이 상승할 수 있는 구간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가격 역시도 아직까지 반등할 수 있는 여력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살펴봐야 되는 지표는 전체 실현 손실 비율입니다. 이 short-term holder들, 즉 단기 보유자들의 전체 실현 손실 비율인데요. 네, 이론적으로 만약에 최고가가 신고가가 경신이 되게 되면은 장기 보유자들의 손실 비율은 영이 됩니다. 즉 장기 보유자들은 모두 다 수익을 실현을 할 수 있는 수익권에 들어간다는 거죠. 결국은 매도를 통해서 손실을 확정짓는 실현 손실이 대부분은 short-term holder, 즉 단기 보유자들에 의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지표를 설명을 드려보면은 이 손실 비율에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지금 이익을 보고 있는 구간들을 살펴봤을 때 이 구간이 이제 도달하고 나서 어느 정도 기간까지 지나고 나서 이것이 하락을 해서 하락장으로 도달을 하는가, 자, 그 부분들을 한번 집계를 해보면은 이 구간이 구십구 퍼센트에 도달하고 나서 십삼 점 오 개월에서 육 점 오 개월 정도의 기간을 이 구간에서 소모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특히 완연하게 이 구간들을 지속하고 있는 구간이 자, 요 구간과 요 구간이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 현 시점에서 이 구간에 진입한 기간이 지금 일 개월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상승을 할 여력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 즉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남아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의 여력들을 이어갈 수 있는 구간들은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중요한 뉴스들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사월 달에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이슈는 반감기 이슈입니다. 자, 반감기가 지나고 나서 비트코인 가격이 과거처럼 급등의 움직임을 보일 수 있을지 그 부분들을 살펴봐야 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홍콩에서 첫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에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중국 투자자들의 자금이 많이 유입될 수 있고 이 흐름들이 굉장히 미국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을 때처럼 지금 가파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자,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장이 만약에 첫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경우에는 홍콩에 기반을 둔 헤지펀드나 패밀리 오피스뿐만이 아니라 중국 투자자에게도 접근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좀 큰 파급 효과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 투자자들은 현재 국내 부동산과 주식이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이 투자를 꺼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남아도는 잉여 자금들이 어디로 갈 것이냐, 금을 비롯한 여러 대체 자산으로 이동하게 될 텐데 현 시점에서 가장 대세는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에 상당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더 고무적인 것은 블랙락의 active 이티에프 책임자가 전체적인 투자자 그룹들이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로 비트코인 투자를 아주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비트코인에 유입될 수 있는 자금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지점들을 지켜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갤럭시 디지털의 씨이오이죠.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미국의 부채 증가가 장기적으로 달러 가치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거는 결국 비트코인이 올해 십만 달러를 넘어서 급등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시장의 악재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미국의 에스이씨가 유니스왑을 상대로 Wells Notice를 전달했습니다. 즉 잠재적인 소송 대상에게 사전 해명을 요구하는 통지입니다. 그만큼 만약에 Wells Notice를 보내고 나서 서로 간에 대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 유니스왑을 소송을 걸 수도 있다는 거죠. 코인베이스에게 소송을 걸기 전에도 먼저 Wells Notice를 발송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는 것은 지금 빠르게 성장하는 DeFi 업계의 규제를 집행하려는 조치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의 전반에 또 어떤 악재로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씨브이디 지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가격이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와 두 번째 큰 규모의 보라색 고래 모두 다 지금 물량을 던지는 움직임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색 고래는 이 구간부터 계속 던지고 있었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거래량을 봤을 때는 지금 전체적으로 매도세가 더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가격이 반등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죠. 네, 그럼 전체적인 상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가격이 반등하는 동안에 지금 미결제 약정은 조금 상대적으로는 지지부진한 움직임들을 보였고, 지금 펀딩 레이트도 계속해서 하락의 움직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앞서 보여드렸던 씨브이디 지표이죠. 지금 보시면은 코인얼라이즈 지표에서도 씨브이디가 지금 현물 씨브이디도 하락하고 있고 선물 씨브이디도 지금 하락하고 있는 움직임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숏포지션 물량들이 청산되면서 가격의 반등을 이끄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가격이 더 하락할 것이다 라는 것에 베팅을 한 이 숏포지션 물량들을 청산시키면서 지금 반등에 성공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지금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은 현물 이티에프에서 지비티씨의 어떤 유출 흐름들이 줄어들면서 비트코인 가격의 어떤 안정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부분들이 있고, 두 번째는 전체적으로 거래 지표 자체는 크게 활황을 보이지 않고 있는 모습들인데 지금 숏포지션 물량들이 청산되면서 반등을 했다라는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의 움직임들을 전체적으로 조금 더 신중하게 봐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에도 지금 계속해서 뭐 고래들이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 크게 반등할 수 있는 요인들도 지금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네, 지금 차트의 움직임들을 한번 살펴봤을 때 지금 삼각수렴 패턴을 상승 돌파를 했다가 다시 안으로 지금 들어왔었는데 지금 하향 돌파하려는 그 시점까지 어제 가격이 내려왔다가 반등을 해서 다시 지금 삼각수렴 패턴의 지금 상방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상승 돌파하게 됐을 때는 가격이 단기적으로 또 크게 반등세를 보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알에스아이 상으로도 지금 다시 좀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추세 전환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요 구간대를 지켜내고 칠십삼 점 칠 케이를 빨리 다시 회복을 해서 상향 돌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돌파하고 나면은 그제야 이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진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현 시점에서 지금 이십 이엠에이를 상회를 하고 있는데 이십 이엠에이는 육십팔 점 사 케이입니다. 그리고 오십 에스엠에이는 지금 육십오 점 육 케이 부근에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구간들이 또 단기적으로 중요한 어떤 지지 구간으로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유알피디를 통해서 매물대 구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제 이 구간을 빠르게 돌파를 해서 지금 가격대 구간이 지금 이 구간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방이 더 두텁게 지지 구간이 형성되어 있고 상방은 상대적으로 더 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고 나면은 칠십삼 점 칠 케이 구간을 또 빠르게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떤 흐름이 이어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지금 반감기 변수를 비롯해서 거시경제 그리고 여러가지 변수들이 시장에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떤 흐름들은 조금 더 장기적으로 지켜보셔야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